여기는 곰섬 해변입니다. 곰섬 태안 안면도 들어가는 진입로 우측에 있는 공간인데요. 이쪽은 몽돌해변인데 돌은 여기 좀 날카롭네. 이쪽은 모래사장이 있네요. 물이 빠져가지고 있고, 저 소나무 숲 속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박하고 텐트 뭐 이런 게 캠핑 시설이 되게 공간이 잘 돼 있네요. 오늘 평일인데도 들어와서 지금 텐트 치고 이렇게 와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오는 길목이 물이 빠지니까 굉장히 예쁜 공간이 있어서 이따 나가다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곰섬 해변입니다. 곰섬. 뭐 해수욕장이라 그래야 되나? 곰섬 해변이고요. 제 방도 있네. 저쪽 공간도 예쁠 것 같은데 한번 가봐야 되겠다. 네, 요 곰섬해변 좌측으로 이렇게 물 빠지니까 예쁜 공간이 있네요. 여기 이렇게 들어와서 쉬셔도 될 것 같고, 등대 있는 데로 가서 보시는 분도 계시네. 여기서 바라본 곰섬해변, 여기 야영장 이렇게 시설들이 잘 되어 있고요. 뭐 어찌 보면 주장하면 하트 해변이라고 주장해도 되겠네. <laughs> 네, 멋진 해변입니다. 저번에 여기 스치고 지나가서 다시 와봤습니다. 이쪽 너머가 곰섬해변인데 곰섬해변 가기 전에 이렇게 예쁜 해변이 있네요. 지금 물이 빠져서 더 예쁜 것 같은데, 네, 저쪽 아마 다리는 안면도 들어가는 다리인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바람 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해안 따라 참 예쁘네요. 요 옆에는 한서대학교 태안 비행장이 있고, 그래서 위치가 이렇습니다. 이쪽이 안면도고요.